지금 저를 찍고 있는 이 카메라. 안녕하세요, 에이티입니다. 이번 영상은 캐논 m50, 지금 저를 찍고 있는 이 카메라 약 일 년 정도를 사용을 했는데요. 사용을 하면서 느낀 점과 장단점들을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가격은 한 칠팔십만 원대 정도로 아마 구매를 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디자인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는 이렇게 렌즈가 있고요. 왼쪽에는 외장 마이크, 오른쪽에는 에이치디엠아이 포트랑 그 다음에 마이크로 오 핀, 충전은 따로 안되고 데이터를 옮길 때 사용되더라고요. 그 다음 하단에는 이렇게 삼각대를 연결할 수 있는 곳, 아래쪽을 열어보면 배터리를 넣을 수 있는 곳, 에스디 메모리 카드가 들어가는 곳, 위쪽에는 다이얼, 그 다음 촬영 버튼, 녹화 버튼, 그리고 렌즈를 여는 곳, 그다음 렌즈 뚜껑, 플래시, 이쪽에 플래시가 있고 위에는 또 연결을 할 수 있는 단자, 요 정도가 있고, 뭐 액정도 이렇게 swivel 액정으로 듀얼로 있습니다. 직접 촬영을 할 때 모습이고요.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셀카 찍을 때도 또는 브이로그 뭐 영상 같은 거 찍을 때도 이런 식으로 찍을 수 있는 느낌입니다. 용도로는 저는 스튜디오 촬영 같은 거에서 자주 사용을 했었고, 핸드폰 카메라보다는 좀 더 잘 찍고 싶을 때 엠 오십을 가지고 나갔고요. 메인으로는 유튜브 영상 촬영으로 대부분 사용을 했습니다. 외부에서 간단하게 찍고 싶을 때는 물론 작은 편이라고 하더라도 스마트폰을 이길 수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뭐 두 촬영물의 결과물을 좀 섞어서 사용하는 편이었습니다. 그래도 확실히 결과물이 좋으니까 값어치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스펙입니다. 출시일은 이천십팔 년 삼월 출시로 나름 꽤 최신에 가까운 제품이고요. 이천사백십만 화소, 아이에스오는 백에서 이만 오천육백까지, 센서 크기는 일 대 일 점 육, 동영상 촬영 크기는 최대 유에이치디 포케이까지 촬영이 가능합니다. 엘시디 화면하고 뷰파인더가 어, 센서로 따로 작동을 하기 때문에 눈을 가져다가 대면은 바로 뷰파인더가 나오고 빼는 순간 엘시디가 나와요. 하지만 이게 불편할 때도 있더라고요. 원치 않을 때 이렇게 지나가면은 뷰파인더에서 엘시디가 꺼져버리고 뷰파인더가 나와버리는 이런 것도 좀 불편함이 있긴 해요. 또 나름의 장점인데 이 swivel 액정이라서 이렇게 돌리면서 촬영할 수 있는 게 이 캐논 엠 오십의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그 당시 때 제가 미러리스 카메라를 구매 예정이신 분들한테는 뭐 다른 선택지가 없을 정도로 굉장히 핫한 모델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쓰면서 이제 느낀 장점과 단점을 말씀드릴게요. 자, 첫 번째, 사진, 영상 다 초점을 굉장히 잘 잡는 편입니다. 물론 최신에 나온 제품들보다는 조금은 떨어질 수 있겠지만 지금 쓰기에도 뭐 큰 무리가 없을 정도로 나름 초점을 잘 잡는 편이고요. 호불호가 좀 갈릴 수는 있지만 캐논의 화질이 나름 저는 깔끔한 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좀 시원시원한 느낌이죠. 캐논의 색감을 좋아하시는 분들 분명히 많죠. 그리고 세 번째로 아까 말씀드린 이 swivel 액정 굉장히 편하고 좋아요. 뭐 마이크 단자에 또 걸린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생각보다 크게 불편하진 않습니다. 외장 마이크가 장착이 가능하다는 점, 여기에 또 안 되는 분들은 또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불편함을 많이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블루투스 연동이 되기 때문에 스마트폰으로 바로바로 사진을 받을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어, 촬영 파일이 씨알 쓰리, 제이피지 뭐 이렇게 선택을 해서 저장할 수 있고 두 개 다 저장을 할 수 있는데, 어, 씨알 쓰리 파일은 연동을 하고 변환하고 받을 수 있는 곳들이 굉장히 좀 복잡해요. 제이피지 파일은 뭐 어디나 호환이 가능하지만 씨알 쓰리 파일이 좀 더 고화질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 파일을 제대로 쓰기가 좀 어렵다는 점, 일반적인 사람 기준에서요. 두 번째로 영상 촬영 중에 배터리가 꺼져버리면은 파일이 저장이 안 돼 버립니다. 뭐 저장이 됐던 적도 있었던 것 같은데 안 될 확률이 훨씬 더 높고요. 저장이 안 되고 꺼져버리면은 적게는 십 분, 뭐 한 시간 가까이 찍은 영상을 날려버릴 수도 있고 실제로 저도 그런 경험이 꽤 있습니다. 이 부분은 다른 카메라도 마찬가지인지는 잘 모르겠으나 저장이 좀 안 되더라도 배터리 경고음이라든지 아, 무언가 좀 더 정확한 신호를 주면 좋을 텐데 그런 건 좀 약한 것 같아요. 액정에 나오는 깜빡임 그 정도가 끝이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세 번째로 단점으로 많이 언급되는 건데 아까 말씀드린 이런 마이크가 걸린다는 건데 저는 굳이 단점이라고 꼽고 싶진 않았고요. 포케이 영상을 찍으려고 하시는 분들은 크롭 된다는 점도 많이 언급되기 때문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아래쪽이 삼각대와 연결하는 공간이 연결을 잘못하면은 일반적인 삼각대랑 바로 연결하면은 배터리 공간이 열리지가 않아요. 이렇게 여기서 걸려버립니다. 이런 부분도 좀 불편하고요. 위에 이런 단점들이 제가 이제 느낀 단점들인데 굳이 뭐 캐논 엠오십의 단점이 아니더라도 카메라라는 이 기기의 단점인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제가 추가로 구매한 게 방금 처음에 보여드렸던 이런 게이지하고 추가 장비들입니다. 이렇게 게이지에다가 장착을 해주면은 카메라 자체는 들고 다니기 좀 힘들고 무거워질 수는 있겠지만 보시면 이 아래쪽으로 열어도 문제없이 삼각대와 연결해도 문제없이 열릴 수가 있고요. 이렇게 좀 더 편하게 촬영을 할 수가 있고 들고 다니면서 사진 촬영할 땐 좀 불편해도 영상은 훨씬 더 편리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런 더미 배터리, 더미 배터리 같은 경우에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는데 넣어서 충전기를 꽂으면서 영상을 촬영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방법이고요. 그 다음에 듀얼 배터리 팩, 중요한 순간에 충전이 안 돼 있으면은 굉장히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듀얼 배터리 팩을 따로 추가로 해외에서 따로 구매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런 조명, 그다음 가방, 액세서리 이런 것들을 좀 추가로 구매를 했고 이런 게 있으니까 좀 단점들이 보완되더라고요. 앞으로 유튜브가 더 잘 된다면 제가 또 카메라를 업그레이드 하겠지만 그 전까지는 지금도 써도 큰 무리가 없을 정도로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캐논 엠오십에 대해서 뭐 중고거래라든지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 있으신 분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에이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제발.